그리고 사실 뭐 원진아 씨하고는 이번에 처음 이제 작품을 하고 처음 뵀, 뵀는데
음.
되게 미란이랑 닮았어요. 네, 실제로도 미란이와 굉장히 많은 네, 닮아 있어서 저는 보는 데 있어서 어, 되게 좋더라고요.
오, 음.
그래서 사실 굉장히 재밌게, 그리고 저희 드라마 자체 톤이 되게 그러니까 너무 밝고 좀 이렇게 통통 튀는 장면들이 많아서 저는 사실 보는 재미가 굉장히 있는, 네, 다른 배우분들을 선배님들이나 미란 씨, 네, 진아 씨를 보는 재미가 있는 네, 드라마인 것 같고요.
네. 예.
네, 또 워낙 또 고생하는 장면이 많아요.
음. 진아 씨가.
네, 초반에 진아 씨가 고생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보면 또 안쓰러우면서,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고생을 안 하니까 좀, 아, 다행이다, 안도를 하면서, 네, 약간의 고마움을 느끼면서, 네, 이렇게 <laughs> 네, 미안함을 느끼면서, 네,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어. 네. 어. 예. 서로 뭐 상부상조 하는 거죠.
네.
진아 씨는 또 이렇게 바라볼 때 창욱, 창욱 씨가 좀 고생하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았나요? 어때요?
아, 네.
안 들었네요.
<laughs>
예, 전혀 들지 않았어요.
아, 아, 일단은 촬영하면서 이제 보시는 분들은 너무 힘들지 않냐, 고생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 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<laughs> 하면서 좀 즐겼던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 좀 평소에 해볼 수 없는 것들을 시도해볼 수 있었고 하면서도 좀 신이 좀 많이 나서 지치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.
오.
그리고 다들 워낙에 에너지가 좀 많은 장르이다 보니까 보통 그런 실험이나 이런 걸 하지 않으시더라도 에너지 쏟는 것 때문이라도 좀 고생은 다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우리 진아 씨는 지창욱 씨와의 케미 어떻게 생각하세요? 촬영하면서.
어, 저는 선배님 다른 작품들에서 좀 멋있는 것들 위주로 좀 많이 뵀다가 장르가 코미디잖아요.
예.
근데 대사 맞추다가 하나씩 웃음을 참지 못하게 <laughs> 만드시는 포인트가 있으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럴 때 진짜 웃음 참, 참아가면서 좀 재밌게 나오겠다라는 기대를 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
어. 아, 그렇군요.